친구들 안녕! 띵동 선생님이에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는 띵동 아저씨와 함께 편지를 읽었죠? 우리 친구들이 기도해준 덕분에 선생님은 이제 깨끗하게 다 나았어요. 고마워요. 저번 시간에 띵동 아저씨와 함께 편지에 아주 중요하고 또 어려운 단어 두 가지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친구들 모두 기억하나요? 바로 화목제물과 속량이에요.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설명하는 단어였죠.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복음의 소식을 들었어요. 오늘 편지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가 들어있을까요? 자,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띵동! 이야기 1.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기준인 율법 앞에서 죄인으로 드러나 영원한 죽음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에게 기쁜 소식이 들렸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한 죄인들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형벌을 받는 화목제물로 예수님을 세우셨어요. 예수님은 결국 우리 모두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에 대한 값인 죽음을 대신 당하심으로 그것을 믿는 우리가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해지게 되었어요. 화목제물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인을 속량하셨다. 이것이 바로 영원한 형벌을 기다리던 죄인들에게 들려졌던 구원의 기쁜 소식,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로 이 십자가 복음을 통해 자신에 대해 알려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통해 자신의 의로움을 나타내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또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우리가 잘 알기를 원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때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또 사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사람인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스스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완전히 다 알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자신에 대해 알려주셔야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하나님을 믿고 사랑할 수 있도록 말이에요. 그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를 위해 무엇을 행하셨는지 모두 쓰여 있어요. 그리고 그 모든 이야기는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알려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에 대해 알고 싶나요? 성경 말씀을 읽고 배우면 돼요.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에 대해 배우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방법인 성경 말씀 외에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아무리 열심히 기도하거나 착한 일을 해도 오랜 시간 연구하고 다른 것을 공부하여 아주 똑똑한 사람이라고 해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는 없어요. 우리 친구들이 성경 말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배우는 시간은 언제인가요? 우리는 주일 예배 설교 시간에 목사님을 통해 배워요. 그리고 띵동 하나님나라 이야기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배우고 있어요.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배우고 자라가고 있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과 십자가 복음을 아는 것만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이에요. 친구들, 첫 번째 이야기 잘 들었나요? 그럼 이제 퀴즈를 시작해볼까요? 띵동 퀴즈 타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믿으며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에 대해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직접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은 무엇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시나요? 맞춰보세요.
친구들, 다들 퀴즈 잘 맞췄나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 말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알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계속해서 편지를 읽어볼게요. 띵동! 이야기 두 번째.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모든 죄에 대해 완전히 벌하셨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자신에 대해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성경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서 하나님의 의로움이 나타났다라고 말해요. 여기서 말하는 의로움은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말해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화목제물로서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죄인이 받아야 할 하나님의 형벌을 받아 죽으시는 죽음이었어요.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모든 사람을 대신하는 최대의 죄인으로 여기시고 모든 죄에 대한 형벌을 쏟아내셨어요. 죄에 대한 모든 형벌이 십자가에서 치러진 것이에요. 하나님은 단 하나의 죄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서 모두 벌하셨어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생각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공의로우신 분이신지 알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전능한 분이신데 죄에 대해 벌하지 않으시고 그냥 넘어가 주시면 안 되는 건가요? 라고 묻기도 해요. 그건 하나님이 얼마나 공의롭고 거룩한 분이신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죄에 대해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세요. 또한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죄를 미워하시고 싫어하세요. 단순히 미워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왕으로서 죄로 인해 세상이 망가지는 것을 그냥 두지 않으시며 반드시 심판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공의롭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를 심판하시고 벌하시는 것은 아주 당연한 일이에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없애주시며 거룩하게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두 번째 이야기도 잘 들었나요? 그럼 우리 두 번째 퀴즈를 맞춰볼까요? 띵동 퀴즈 타임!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심으로 모든 죄에 대해 완전히 벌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맞춰보세요. 친구들, 벌써 마지막 이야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을까요? 계속해서 편지를 읽어볼게요. 띵동! 이야기 3. 하나님은 신실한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하나님이 모든 죄를 완전히 벌하시는 공의로운 분이심을 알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실하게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도 나타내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처음 들어보는 단어가 있을 거예요. 바로 신실하다는 말이에요. 신실하다는 말은 약속한 것을 끝까지 지킬 만큼 믿을 만한 분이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아담이 범죄하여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날 때부터 구약의 역사를 이끌어 오시며 죄인을 구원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그 약속을 이루신 거예요.
그로 인해서 이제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알고 믿는 모든 사람들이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약속하셨던 것을 반드시 그리고 끝까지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세요. 또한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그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주님으로 섬기는 것을 거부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던 하나님의 원수된 자들, 죄인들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율법 앞에서 날마다 구원을 받을 자격이 없는 것으로 드러나는 죄인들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받을 자격도 없고 하나님을 미워하며 거부하는 원수 같은 죄인인 우리를 대신할 화목제물로 자기 아들이신 예수님을 내어주셨어요. 하나님께 예수님보다 더 소중한 것이 또 있을까요? 없을 거예요. 세상에 그 누가 원수된 죄인을 대신하여 죽을 자로 자기 아들을 내어줄 수 있을까요? 아마 그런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셨어요. 가장 소중하고 가장 사랑하는 예수님을 우리 같은 죄인을 대신하여 비참하게 죽는 화목제물로 내어주셨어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까지 하신 걸까요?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어쩌면 하나님은 자기 자신보다 사랑하는 아들이신 예수님보다 우리를 더 아끼고 귀하게 여기신지도 몰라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신실한 사랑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의 화목제물로 세우셨고 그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신 분이신지 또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 수 있어요. 친구들, 마지막 이야기도 잘 들었나요? 그럼 우리 마지막 퀴즈를 맞춰볼까요? 띵동 퀴즈 타임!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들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맞춰보세요.
새사람교회 친구들, 오늘 하나님 나라에서 온 편지는 여기까지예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이제 어떻게 되셨을까요? 십자가 죽으심 이후의 이야기를 알고 싶나요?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이어질지 우리 다음 띵동 편지에서 같이 알아봐요. 이제 띵동 아저씨와 함께 오늘 편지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나눠볼까요?